자, 오늘 경기 엠브이피 김수연 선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경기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엄청난 선방쇼를 보이면서 이 정말 지지 않을 것 같은 에스케이 슈글즈를 잡았습니다. 오늘 승리 소감 부탁드립니다.
어, 저희가 플레이오프 가기 위해서는 오늘 정말 승리가 필요했는데 다 같이 한 마음으로 해서 이긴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자, 오늘 방어를 너무너무 잘해줬고 역동작이 걸린 상태에서도 많은 선방을 해줬는데 오늘 그 상대의 볼들이 눈에 다 들어오던가요?
어, 간절하게 뛰니까 그랬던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모두 몇 개의 세이브를 기록했는지 혹시 예측이 가능할까요?
아니요?
오늘 모두 스물한 개의 세이브를 기록하면서 오늘 승리를 이끌었는데 사실 오늘 상대가 에스케이 슈글즈니까 남다른 팀이잖아요.
네.
오늘 경기에 임하는 선수들의 각오가 남달랐을 것 같습니다. 어땠나요?
지더라도 쉽게 지지 말고 저희가 한 마음이 돼서 저희 할 것만 하고 나오자, 일단 그런 마음으로 뛰어가지고 다들 좋은 경기를 뛴 것 같아요.
자, 오늘 무엇보다도 승리하고 나서 정말 결승전 같은 <laughs> 경기력을 보여줬거든요.
네.
자, 오늘 모든 선수들이 고생했지만 그래도 굉장히 힘이 됐던 선수가 누가 있을까요?
어, 다들 힘이 너무 돼줬지만 그래도 저희 팀 주장 다영 언니가 계속 잘한다고 괜찮다고 해줘가지고 더 힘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준 플레이오프 진출을 위해서 서울시청과 치열한 순위 싸움을 펼치고 있는데 이 남은 정규리그의 이 경기 각오, 그리고 만약에 이 준 플레이오프에 진출을 하게 된다면 포스트 시즌에 대한 이 경기의 각오도 궁금합니다.
어, 남은 한 경기 저희가 할 것만 잘 준비해서 저희 경기를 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고, 포스트 시즌에 만약 올라가게 돼도 쉽게 무너지지 않는 팀이 돼서 챔프전까지 노려보고 싶습니다.
네, 오늘 경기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멋진 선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경기의 수훈 선수 김수연 선수를 만나봤는데요. 자, 오늘 무려 스물한 개의 엄청난 세이브, 정말 오늘 승리를 이끌었던 김수연의 선방이 있었기 때문에 그 천하무적 에스케이 슈글즈가 오늘 무너졌습니다.
네. <laughs> 네.